이번 역은 뚝섬, 뚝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서울숲으로 가시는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Ttukseom, Ttukseom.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와, 와인 귀여워. 과자. 얘도 과자. 사탕, 사탕. 자리를 옮김. 자리를 옮김. 신기하다. 와. 응. 먹어야지. 이것이 있고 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털이 여기가 짧아. 아, 화장실에 틀면 향수랑 여기 보면은 와, 완전 짱인데? 저는 나의 모습 아무도. 오, 대박. 어, 햇빛이 넘친다. 오, 완전 신기한데?
차 조심. 비센분 가봐야겠어. 어, 이거 맛있는데? 하지만 난 레드를 안 마시지. 오, 행사 상품. 마실까? 아니야. 와. 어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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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 너무 멋져. 네! 되게 신기해. 안녕하세요. 언박싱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급하게 산 어, 제 카드 지갑과 아! 내용을 말해버렸어. 어떡해! 내용은 비밀로 해야 되는데. 언박싱 할 때. 어, 그리고 그 어디지? 생각이 안 나는데. 어! 압구정 갤러리아에서 산 어, 이 와인부터 보도록 합시다. 이게 어디 와인이라고 하셨지? 분명 설명해 주셨는데. 근데 아무튼 헝가리! 헝가리 sweet 와인인데 저는 사실 sweet 와인을 잘 안 마시고 그래서 sweet 와인에 대한 지식이 없는데 이게 무슨 되게 뭐 세계 삼 대 뭐 sweet 와인 뭐 세, 세, 생산하는 뭐 그런 데서 뭐 나온 거라고 하는데 어, 그 사실 와인 전문가들은 그 뭐냐 소비자 가격? 소비자 가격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은 그 가격을 따지지 않는데요. 근데 저는 이 와인이 원, 원가가 한 십칠만 원이었, 십칠만 원이었나? 그랬는데 이제 그 육만 원대 판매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할인율 너무 좋아. 그래서 샀죠. 근데 저는 주중 금주를 하기 때문에 하고 있기 때문에 주중에는 안 마시고 주말에 마실 겁니다. 주말에 어, 즐겁게 마실 거예요. 주말에 아마 친구네 놀러 갈 수도 있는데 가져가 볼까? 아니야, 친구 밖으로, 친구는 밖에서 만나기로 했으니까 나 혼자 <laughs> 마셔야겠어. 그래서 이걸 샀습니다. 우와, 신난다. 아, 흔들면 안 돼. 이건 차갑게 해서 마시는 거래요. 차갑게, 어, 맛있게, 달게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산 거 있어요. 하나 더 산 거 있는데 이거는 조금 마셨는데 토끼 소주. 요즘 그 뭐지? 되게 인기잖아요. 그 소주를 약간 정통 그 증류 방식으로 만들어서 이제 재해석해서 고급 상품 패키지로 나오는 그런 소주들이 많은데 뭐 원소주도 있고 그런데 저는 예전부터 이 토끼 소주가 너무 관심이 있었는데 드디어 마셔보도록 어, 드디어 마셔봤습니다. 마셔보고 이제 어, 이 소주를 고를 때 잠실 롯데백화점에서 직원분이 너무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셨어요. Black and white 두 개가 있는데 저는 어, 도수가 좀 낮은 화이트부터, 이게 화이트가 아마 오리지널 같아요. 근데 모르죠. 블랙이랑 화이트 같이 나왔을 수도 있는데 어, 화이트부터 마셔보고 싶어서 화이트를 마셔, 마셔봤습니다. 그리고 되게 맛있었어요. 어, 향은 달달하고 근데 맛은 되게 깨끗하고 여러 잔 마실 수 있는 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계속 마실 거예요. 어, 차갑게 마셔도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미우미우 열어봅시다. 미우미우에서는 사실 뭐 크게 특별한 걸 산 건 아니고 제가 그, 그 티엠아이를 하나 발설하자면은 가방에 짐이 많아요. 가방에 <laughs> 짐이 많아서 가방이 너무 무거워요. 그래서 지갑이라도 조금 무게감을 줄이기 위해서 어, 카드 지갑을 구하고 있었는데 마침 요렇게, 어머 포장 너무 귀엽게 해주셨어. 포장, 어, 그 미우미우를 또, 어, 여기 향수 뿌려주셨다. 미우미우 향수. 어, 포장을 되게 귀엽게 해주셨는데 <laughs> 귀여운 포장을 풀어 제끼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 지갑을 써야 되기 때문이죠. 하늘색도 있는데 하늘색이 매장에 없기 때문에 그냥 분홍색으로 샀고요. 분홍색 사고서 이제 나중에 갤러리아 백화점 갔는데 와, 핑크색 체크무늬랑 하늘색 체크무늬가 있더라고. 그것도 되게 귀여운데 살짝 후회했지만 어, 도산대로 미우미우점에서 샀고요. 직원분이 굉장히 친절하시고 제가 미우미우 low-rise 바지를 입어볼 수 있었기 때문에 어, 만족한 어, 소비였습니다. 이렇게 얇아요. 얇은 지갑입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언박싱 끝! 다음 시간에는 언박싱 없이 과소비하지 맙시다. 안녕! 뿅! 안녕! 안녕! 다켓몬스터, 포켓몬스터 빵 또 하나 생겼습니다. 와! 제가 지금 얼굴이 안 나오는 이유는 어, 주말에 먹고 부었기 때문입니다. <laughs> 하지만 포켓몬스터 빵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같이 열어보도록 합시다. 참고로 그 돌아온 로켓단 초코롤이에요. 이게 진짜 가장 제일 맛있기로 유명하거든. 근데 제가 그 저희 집 근처에, 이제 저희 집은 아니죠. 저희 집은 아닌데 아무튼 이 제가 지금 있는 곳 근처에 편의점에서 약간 예약제 이런 식으로 하셔서 되게 그 기다린 시간은 좀 긴데 되게 쉽게 구했어요. 그냥 사월, 아, 사월 달이었나? 사월 달에 어, 저 포켓몬빵 사고 싶은데 혹시 포켓몬빵 들어오나요? 하니까 어, 저희는 예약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예약을 걸고 어제 어, 저희 이모님이 찾아주신, 어, 예약을 받아주신, 수령해주신 그런 빵입니다. 와, 신난다. 열어봅시다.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우와, 왕. 그리고 여기 스티커. 스티커 뭐 나올까? <laughs> 물론 스티커 때문에 빵을 산 건 아니에요. 저는 추억의 빵을 먹고 싶었기 때문에 산 거예요. 스티커 열어봅시다. 따라라라따. 띠부띠부실 뭐 나올까? 오! <gasps> 대박! 야옹! 우와! 우와! 야옹이 나오기도 하는구나. 와, 신난다! 저 고양이 정말 좋아하거든요. 왕! 너무 신나! 야옹! 그리고 야옹 나왔으니까 신나게 초코롤을 먹으면서 저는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빠잉 뿅! 아, 그래도 한 입 먹어야 되나? 유튜브니까? 먹어야 되나? 어, 얼굴, 얼굴 무서워. 약간 창백해. 응, 맛있어요. 빠잉!